히브리어로 본 창세기 강해 56강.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4장 22절로 23절입니다. 창세기 4장 22절로 23절입니다. 씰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아멘. 창세기 4장에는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그 후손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창세기 4장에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편 놋 땅에 거하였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참 많이 재밌게 보았던 영화 제목 중에 에덴의 동쪽이란 영화가 있습니다. 저희가 그때 주인공이 제임스 딘으로 모든 그 청년들의 그 우상이 되었던 그런 영화 배우인데, 그 보면서 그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냐면 형제간의 갈등을 가졌던 이야기였어요. 그래서 제가 그 내용을 기억하면서 왜 에덴의 동쪽이라고 했을까? 에덴은 정말 에덴 동산 좋은데 왜 에덴의 동쪽이라 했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성경 말씀에 에덴의 동쪽, 가인이 아벨을 죽인 후에 거한 곳이 에덴 동편 놋땅이었더라 하고 성경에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목이 여기서 나온 제목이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에덴 동편의 놋땅이라고 했는데 이 놋이라는 땅은 움직이고 흔들리고 방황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가인이 내 속에 헛된 아벨을 죽인 후에 그것들이 내 안에서 방황하는 것이죠. 그래서 방황하는 영혼, 그런 의미가 있는 영화이지만 우리 안에도 이렇게 방황하고 내 속에 흔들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흔들리는 것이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가인이 이제 에녹을 낳았죠. 에녹을 낳았는데 에녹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드려지다, 헌주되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내 속에 헛된 것을 다 드려진 다음에 하나님께서 나를 받으셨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에녹이 하나님께서 받으시면 얼마나 좋고 편하겠습니까? 우리도 예수를 한번 믿고 나면 얼마나 형통하고 행복한 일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처럼 에녹이 하나님께 드려졌는데 그 안에 이랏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랏은 들나귀같이 바글바글 끓고 화내고 혈기 부리고 짜증나고 변덕스럽고 이런 모습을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도 이런 모습이 있죠. 예수를 많이 믿고 예수님을 오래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는 내가 알지 못했던 죄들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알면 알수록 우리의 죄를 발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랏이 들나귀처럼 거칠고 이런 성격에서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았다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글인데 이스라엘의 족보만 나와 있는 것이 아니죠. 이런 단어 하나마다 뜻이 있는 것입니다. 므후야엘이라는 것은 내 속의 무지들이 하나님 통하여 매를 맞다 이런 뜻이에요. 이랏처럼 이렇게 바글바글 끓고 그 다음에 들나귀 같은 그런 내 속에 이런 헛된 것들이 므후야엘을 낳게 됩니다. 므후야엘은 하나님이 매를 때리고 그 다음에 그 속의 죄악들을 닦아내다, 이렇게 만져서 같이 죄를 닦아냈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므후야엘이 된 다음에 므후야엘이 므두사엘을 낳습니다. 므후야엘이 하나님께 매를 맞고 그래서 내 속에 헛된 것들, 이랏의 그러한 모습들이 닦아진 후에 므두사엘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나의 죄가 먼저 하나님께 회개될 때, 그럴 때 된다고 합니다. 근데 므두사엘이 오늘에 나오는 라멕을 낳게 됩니다. 이 라멕이라는 것은 라메크인데 능력자, 경험자, 정복자 그런 뜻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고통 가운데 그 말씀을 듣고 지켜본 자, 그런 사람이 능력자가 되고 또 경험자가 되는 것이죠. 내가 한 번이라도 해본 일은 자신이 있고 그 일의 정복자가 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한 가지라도 지킨 것이 있으면 그것이 나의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창세기 15장 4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브라함과 여호와의 대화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는 너의 방패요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하고 아브라함에게 말할 때 아브라함이 뭐라고 말합니까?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종이 내 상속자가 되리이다 하고 말하죠. 바로 하나님은 내가 너를 상급을 주고 너에게 모든 걸 다 줄 거야 했을 때 아브라함은 하는 말이 자식이 없어요. 사라가 그때까지 무자하였다 합니다. 자식이 없으니까 내가 지금 자식도 하나 없는데 이 나이에 자식도 없는데 하나님은 무슨 상급이 됩니까? 오히려 내가 지금 기르는 종, 사랑하는 종이 나의 자식이 될 것입니다 하고 믿음이 없는 말을 하게 되죠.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15장 4절에 네 몸에서 날 자가 내 씨가 되리라, 내 상속자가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은 사라가 아이를 낳지 않았는데 내 몸에서 날 자가 내 상속자가 되리라 이렇게 말하실 때 바로 아브라함이 믿음을 갖게 됩니다. 여기에서 내 몸에서 날 자가 무엇일까요? 내가 듣고 지킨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내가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애쓰면서 눈물로 고생하면서 지킨 것, 그것이 나의 유업이 되고 나의 재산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귀한 말씀을 듣습니까? 말씀을 많이 듣지만 그 모든 것을 지킬 수는 없습니다. 하나라도 내가 지킨다면 오늘의 말씀처럼 아, 내 속에 바글바글 끓는 것이 있구나, 이랏을 발견하고 그것을 고치려고 노력한다면 바로 그것이 나의 경험이고 정복자가 되면서 나의 능력이고 재산이 된다는 것입니다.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할 때 이 두 아내, 이 아내라는 것이 아나심이라는 것은 불치입니다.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했는데 아내들이 하나같이 다 내 속에 불치들입니다. 아다와 실라라고 나오는데 이 아다라는 것은 어떤 뜻이냐? 히브리어 원어에 보면은 치장하다, 장식하다 그런 뜻이 있어요. 남에게 보이려고 하는 그런 이중적인 것들이 바로 아다이고, 실라는 그늘지고 어두운 것을 말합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드려진 바가 되고 능력을 경험하지만 그럴수록 내 안에서 아다같이 남에게 보이려고 인정받으려 하고 남이 조금만 무시하면 서운하고 화가 나고 이런 아다와 같은 기질이 있고, 또 실라처럼 우리는 밝게 항상 믿음으로 사는 것 같지만 내 속 깊은 곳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내가 뭘 하겠어, 나같이 부족한 것이 하면서 나를 학대하고 자학하며 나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그늘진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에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다고 합니다. 지난 강의에 아다는 야발과 유발을 낳았습니다. 이 야발과 유발이라는 것은 어떤 뜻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한 방향으로 흐르고 달린다는 뜻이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니까 내가 이제 거치장스럽고 남에게 보이려고 하고 장식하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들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흐르고 달리고 빛난다. 그런 의미가 있고, 이제 실라는 그늘진 자이기 때문에 두발가인을 낳았다고 합니다. 라멕의 아내는 바로 이 그늘진 실라라는 것은 내 속의 그림자를 말하죠. 어두운 무지를 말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내 속에 그늘진 것도 하나님에게는 죄라는 것을 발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슬퍼하고 우리가 근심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오직 하나님의 뜻입니다. 할렐루야 하고 살지만 내 안에 염려와 근심이 있다는 것은 배 밑에 예수님이 계신 것을 모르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지 않고 하나님께 의뢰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고 근심하고 그늘진 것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 두발가인이라는 것은 투발과 카인의 합성어입니다. 카인은 말했듯이 실존을 찾고 그 다음에 작살 그런 뜻이 있고 두발은 슈브입니다. 슈브는 되돌아가다, 돌아가다, 응답하다, 즉 회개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두발가인 하면은 돌이켜서 하나님의 말씀을 돌이켜서 실존을 얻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카인은 최종 소망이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작살이에요. 짐승을 잡는, 물고기를 잡는 작살입니다. 작살로 내 속에 헛된 무지를 꿰찌르는 것이죠. 꿰찌르고 나면 처음에는 이 고기가 도망다니고 피해 다니고 내가 여기 맞으면 안 되지 하고 다니겠지만 한참 다니다가 기운이 떨어지면 작살이 끄는 대로 오잖아요. 그것처럼 내 속에 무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한번 찔리고 가인처럼 실존을 찾게 되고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슬퍼하면 안 되지 하고 눈을 뜨게 된대. 그때 바로 말씀의 작살에 꽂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거기에서 해방되고 발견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두발가인이라는 것은 이렇게 날카롭게 돌이키고 회개한다는 뜻이 있어요. 동이나 철로 만든 그 그릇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제 동이나 철에서 이 동이라는 것은 나시, 뱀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족쇄, 사슬이라는 뜻이 있어요. 이 동이라는 것은 우리 안에 족쇄처럼 묶여 있고 나를 묶고 있는 것들을 말하고 있죠. 이 철은 빠르겔인데 철광석이고 단단한 것이에요. 구부러지지 않죠. 철은. 그렇기 때문에 내 속에 단단한 것들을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내 속에 이것만은 하나님께도 못 드려 하고 갖고 있는 단단한 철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아름다운 기구를 만드셔요. 날카로운 기구를 만들어서 내 속의 무지를 잘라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기구를 만든다라는 것, 이것은 바로 하라쉬, 쟁기질하다, 경작하다, 새기다, 조립하다 그런 뜻이에요. 두발가인은 바로 씰라의 그림자처럼 그늘지고 흑암이 있는 것들을 날카롭고 예리하게 잘라내고 경작하여서 돌이키며 회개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두발가인은 바로 내 안에 완악하고 그 다음에 나를 힘들게 하며 내가 하나님께도 고집부리고 있는 그러한 것들을 족쇄와 같은 것들에서 해방시키는, 날카롭게 해방시키고 절단할 수 있다. 절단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두발가인의 누이가 있습니다. 누이를 낳았다 하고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이 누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한 집에 같이 사는 식구죠. 바로 두발가인과 함께 동행하는데 성질은 비슷합니다. 그렇지만 형제라는 것은, 누이는 오트가 있어서 여성 복수를 말합니다. 여성 복수는 무한히 생산하는, 생산을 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두발가인의 누이는 바로 나아마라고 나옵니다. 두발가인의 누이는 두발가인 옆에 같이 있는 것이지 두발가인의 동생으로 나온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우리가 빛이 있으면 어둠이 따라가죠. 바로 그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 내 안에 또 걱정이 있는 것처럼 두발가인에게는 누이가 있는데 어떤 것을 늘 생산하느냐? 나아마를 생산한답니다. 이 나아마는 무슨 뜻이냐? 기쁘고 즐겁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날카롭게 탁 자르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야, 이건 자르고, 또 죄라든가 아니면 또 어느 곳에 가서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이라면 잘라낼 수 있겠죠. 그렇지만 그 안에 누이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항상 모든 일을 친절하고 또 기분 좋고 즐겁게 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서 날마다 회개하고 그냥 걱정하면서 슬픈 얼굴로 산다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두발가인의 누이 나아마라는 것은 우리 성도들은 죄에 대하여서 날카롭게 잘라내는 작살이 되지만 우리 속에는 항상 친절하고 기쁘고 즐거움이 생산되어야 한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23절에 라멕의 아내들이여 하고 말씀합니다. 바로 아내라는 것은 라멕이 내 안에 있는 두 아내를 얘기하지만 불치를 말합니다. 내 속에 불치에게 아다와 실라를 향해 말합니다. 내 소리를 들으라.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을 할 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내 속에 무지가 찔러지고 현실에 눈을 뜨게 될 때 상처를 입게 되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킬 때, 아, 이거구나, 지켜야지, 이렇게 쉽게 지켜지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하나를 지키려면, 제가 예전에 주일날 교회에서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응답을 받고, 아, 이 말씀을 지켜야지 하게 되면 그 말씀을 지킬 수 없는 환경이 찾아옵니다.
찾아올 때 처음에는 모르고 당하죠. 근데 두 번째 또 그 일이 찾아올 때, 아, 이번 주 말씀이 이거였지 하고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애쓰고 참고 또 내가 죽어지는 그 수고가 있을 때 바로 그 말씀을 지키는 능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내 속에 무지가 찔러지고 그 다음에 그 고통과 상황을 통해서 내가 아픔을 당함으로 인하여 내가 헛된 무지를 하나하나 발견하고 그것들을 처리할 수가 있게 되기 때문에 나의 상처라는 것은 파차입니다. 파차는 상처를 입히다, 부상, 상처 그런 것인데, 그럴 땐 자로 이 상처로 인하여 사람을 죽이고 내 속에 헛된 것들을 죽이지만 이제 씨를 줄 수 있는 사람으로 눈을 뜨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으로 눈을 뜨고 성숙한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나의 상함을 인하여 상처와 상함이 다릅니다. 여기서 상함은 바로 하바루는 무엇 무엇과 결합됐다, 연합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바로 내 속에 나의 헛된 것들과 연합되고 그렇게 됨으로 인하여 나의 상처가 있겠죠. 그것으로 인하여 소년을 죽였다 하고 나옵니다. 여기서 소년이 왜 나왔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알다시피 에덴 동산에 가인과 아벨이 있었고 아벨이 죽고 가인이 또 이렇게 에녹을 낳고 이렇게 나가서 그 식구밖에 없는데 소년을 죽였다고 합니다. 이 소년이라는 것은 바로 옐레드는 출산하다, 어린 시절, 아들 그런 뜻이에요. 소년 같은 감성을 말합니다. 내 속에 소년이라는 것은 어리고 성숙하지 못하겠죠. 그리고 남에게 칭찬받으려고만 합니다. 그리고 생각이 유치해서 작은 일에도 화를 내고 조그만 일에는 아주 좋아하고 이렇게 모든 것이 다 어때요? 감정 기복이 아주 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그만 억울하고 조금만 힘들면 투덜투덜댑니다. 또 징징거립니다. 이런 것은 다 어린아이 같은 기질입니다. 우리 안에 이런 것들이 많아요. 그 다음에 한 가지 조그만 걱정이 있으면 그것 때문에 끙끙 앓아요. 그러면서 잠을 못 자고 고생합니다. 이것은 어린아이 같은 기질이죠. 참지 못하고 화를 내고 그 다음에 순간 자신의 속을 남에게 드러내 보입니다. 참고 인내하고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내 속을 화가 나면 화나는 대로 내 맘대로 내 기분대로 막 해버립니다. 이것이 어린아이 같은 기질입니다. 바로 이러한 것들이 죽었다고 합니다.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찔러지고 눈을 뜨게 된 것으로 인하여 내가 그 상처로 인하여 그 상함으로 인하여 내 속에 어린아이 것들이 죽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나서 오늘 말한 것처럼 나의 상함, 하바르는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서 내가 연합하게 될 때에 내 속에 어린아이 같은 그러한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와 연결될 때 그것이 죽게 되는 것입니다. 소년이 죽고 장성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두발가인이라는 것은 내 속에 어두움을 절단하는, 날카롭게 나의 족쇄 같은 것들을 절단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이제 남에게 보이려고 발견되는 그 어두움은 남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내가 이 사람의 어두움 때문에 내가 화가 날 때가 있어요. 아, 쟤는 왜 저렇게 화를 내지? 아우, 정말 저걸 못 참아. 아우, 저건 진짜 이랏 같은 기질이야. 하고 그 사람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내가 그 사람을 고치려고, 그러면 안 되는데 왜 그럴까? 저 사람이 고쳐야 되는데 하나님 저 사람이 고치게 해주세요. 하면 그 사람은 절대 고치지 않습니다. 우리가 수없이 살면서 특히 가정에서 식구들과 부딪히는 문제가 많을 때 이 사람이 이것만 안 하면 내가 참 좋을 텐데 왜 이 사람은 나한테 이렇게 이런 일을 할까? 이런 것이 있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그 사람 때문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화가 나는 것, 그것을 발견하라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저렇게 나쁜 짓을 하고 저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니까 저 사람 때문에 내가 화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오늘의 말씀에 두발가인처럼 그것이 아니라 내 안에 화나는 것이 있기 때문에 화가 나는 것이죠. 내가 어떤 일을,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해도 내 안에 화가 나고 짜증나는 일이 없어졌다면 그 사람이 무슨 일을 해도 나는 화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아, 저 사람이 변화돼야 돼. 어떤 때는 설교할 때 목사님들이 그런 말씀하시죠. 아, 이 말씀 우리 남편이 들어야 되고 이 말씀은 우리 애들이 들어야 되고 이런 얘기 많이 하죠. 그처럼 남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오늘의 모든 말씀은 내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먼저 나의 죄를 발견하고 나의 욕심과 나의 인정받으려는 하는 마음과 이런 아다와 실라와 이락과 므후야엘 이런 모든 것들이 내 안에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될 때 우리는 눈을 뜨게 됩니다. 그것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려지고 하나님과 연합하며 내 속에 어린 것들이 다 죽어지고 하나님의 어른 장성한 사람 분량으로 자라나게 될 때 우리는 오늘의 말씀처럼 성경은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족보가 아니고 역사 이야기 또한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때는 아, 이런 얘기는 필요 없는 얘기인데 했는데 이 단어 한 단어 통해서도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라멕의 아내들에게 밝힌 것처럼 실라가 두발가인을 낳고 두발가인을 통해서 날카롭게 자르는 회개하는 돌이키는 저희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만 누이처럼 우리는 항상 친절하고 밝고 명랑해서 내 안에는 슬픔과 고통이 있어서 죄와 싸우는 고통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내가 승리할 것을 믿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언제나 이렇게 밝고 명랑하고 오늘의 말씀처럼 내 속에 어린 것들을 오늘도 잡아 죽이고 정말로 어른처럼 행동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씰라는 두발가인을 낳았다고 합니다. 씰라가 나와 상관이 없고 두발가인도 나와 상관이 없다고 생각했지만 씰라도 내 안에 있는 것이고 두발가인도 내 안에 있는 것임을 발견했습니다. 하나님, 두발가인의 누이 나아마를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처를 받고 말씀을 지키기 어렵지만 그것 때문에 내 속에 어두운 무지들이 하나하나 죽임을 당하여서 정말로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